영문법 특강 제171강 명사절, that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절, 명사절 이끌죠. 명사라고 하는 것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주어, 보어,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동격 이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절이 이와 같은 주어, 보어, 목적어, 동격 이러한 역할을 할 때는 우리는 명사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coffee grows in Brazil is well known. 자, 보시면 that coffee grows in Brazil 이게 하나의 덩어리가 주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브라질에서 커피가 재배된다. 즉 브라질에서 커피가 자란다라고 하는 것은 잘 알려져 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이 that절이 주어 역할을 할 때는 가주어 it을 써서 나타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It is well known 다음에 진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보면 The reason is that one of the children got sick. 이유는 아이들 중에 한 명이 병에 걸렸다는 것이다. 자, 이만큼 이 전체가 바로 보어로 쓰고 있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He said that he had lost his umbrella. 그는 우산을 잃어버렸다라고 말했다. 자, 요 that he had lost his umbrella, 요 전체의 덩어리가 say라고 하는 요 동사의 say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으로 쓰인 거 알 수 있습니다. The report that the area was dangerous was ignored by the residents. 자, 보시면 보고서, 또 어떤 보고. 자, 보고. 그런데 어떤 보고냐면 그 지역이 위험하다는 보고는 주민들에 의해서, resident 주민입니다. 주민들에 의해서 무시되었다. 자, report와 that 이하가 서로 같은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만약에 is를 넣어서 그 보고는 뭐뭐라는 것이다. 이렇게 문장 성립된다면 is를 넣어서 문장이 성립되면 전부 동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동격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that절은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치사 플러스 that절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는 쓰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예외적으로 in that이라고 하는 표현, 뭐뭐라는 점에서, 그리고 except that 뭐뭐라는 점을 제외하고 뭐뭐라는 사실을 제외하고 이 표현은 관행적으로 쓰이곤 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He is good for the job in that he is honest. 그가 정직하다는 점에서 그는 그 일의 적임자이다. 다음 문장 보시면 I know nothing about him except that he is 16. 나는 그가 16살이라고 하는 사실을 제외하고 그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Except that 뭐뭐라는 사실을 제외하고 in that 뭐뭐라는 점에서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전치사 다음에 that절을 쓸 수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일치 부분의 that이 어색한 문장은 첫 번째 보시면 I know blank you are on intimate terms with him. 자, be on 다음에 형용사 나와 있고요. terms with라는 말은 어떠어떠한 관계다 이 말이죠. 그래서 intimate라는 말은 친밀한 이 말이죠. 네가 그와 친밀하다, 친밀한 관계다라고 하는 사실을 나는 알고 있다. 그래서 요만큼 전체가 한번 찾아가 이 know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that이 쓰이게 되겠죠. 두 번째 보시면 I doubt he deserves the prize. 나는 의심한다. 그 다음에 deserve란 말은 무엇 자격이 있다 이 뜻이 되는 거죠. 그가 그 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나는 의심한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t이 들어가고요.
That 이만큼이 바로 doubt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I don't know blank I should say when I met her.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나는 모르겠다. 자, 이만큼 전체가 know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that절이 쓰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자, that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보세요. That절 이거 본다 그러면 he deserved the prize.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완전한 문장입니다. 또 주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 그 다음에 보어 개념으로서 on intimate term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 완전한 문장입니다. 근데 여기서 본다 그러면 I should say, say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뭔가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합니까? 목적어에 해당되는 것. 그리고 이 전체의 덩어리가 요 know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면서 또한 요 내부에서는 또 명사에 해당되는 무엇이 필요하죠? 야, 그러니까 이게 뭐가 들어갑니까? 여러분들 기억나죠? What이 들어가죠? What의 이중구조를 선생님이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이 what이라고 하는 것은 이 덩어리가 문장 전체에서 어떤 주어라든가 목적어, 보어 이런 것을 쓰이면서 또 그 내부에서 이 what이 어떤 역할을 또 한다 그랬죠? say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중구조. That은 단일구조, what은 이중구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보시면 most girls are similar in blank their love expensive clothes. 그 아가씨 둘 다 비싼 옷을 좋아한다는 점에서 유사하다. 어떻단 점에서 유사하다. 뭐뭐라는 점에서 따라서 여기서는 that이 쓰이고 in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뭐뭐라는 점에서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세 번째를 정답으로 하시고요. That과 what의 차이를 여러분들 명확하게 개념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